아침 햇살처럼 환하게 웃자. 작은 미소가 하루를 바꾼다. 깊은 숨 한 번이 마음을 가볍게 한다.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자. 어제의 근심은 어제에 두자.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자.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열자. 마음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자. 걱정보다 희망을 먼저 떠올리자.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자. 아침은 나를 위한 선물이다. 천천히라도 움직이면 건강이 찾아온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 건강은 하루하루 쌓아가는 것이다. 긍정의 말로 하루를 시작하자. 마음을 맑게 하면 몸도 가벼워진다. 오늘 하루를 좋은 날로 정하자. 좋은 생각이 좋은 하루를 만든다. 몸이 즐거우면 마음도 즐겁다. 작은 산책이 큰 행복을 준다. 오늘의 해는 오늘만 떠오른다. 눈을 떴다는 건 새로운 기회를 얻은 것이다. 어제를 후회하지 말고 오늘을 즐기자. 가볍게 웃으며 하루를 여는 사람은 젊다. 마음이 밝으면 몸도 건강해진다. 아침 공기는 최고의 약이다. 건강은 습관에서 비롯된다. 천천히 먹는 아침이 약이 된다. 나를 위한 시간을 아끼지 말자. 마음을 비우면 하루가 채워진다. 작은 감사가 큰 행복을 부른다. 긍정은 최고의 비타민이다. 좋은 음악은 마음의 영양제다. 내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게 최고의 투자다. 자연과 가까울수록 건강해진다. 좋은 하루는 좋은 아침에 달려있다. 오늘은 다시 오지 않는다. 마음을 활짝 열면 기운이 들어온다. 걱정은 내려놓고 웃음을 챙기자. 오늘의 시작이 내 삶의 방향이 된다. 몸을 움직이면 마음이 달라진다. 나 자신에게 오늘도 잘하자고 말하자. 아침 햇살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다. 마음에 좋은 생각을 심자. 희망은 매일 새롭게 솟는다. 작은 습관이 나를 살린다. 나를 사랑하는 게 건강의 첫걸음이다. 숨을 고르게 쉬며 하루를 여는 여유. 오늘은 어제보다 더 나아질 수 있다. 내 몸을 돌보는 건 가족을 위한 일이다. 물을 자주 마시자.
그게 최고의 보약이다. 마음이 즐거우면 음식도 약이 된다. 내 건강은 나의 자산이다. 좋은 기운은 웃는 얼굴에서 시작된다. 걷는 것이 최고의 운동이다. 오늘 하루를 천천히 음미하자. 삶은 급하게 달릴 필요 없다. 잘 자는 것도 건강의 절반이다. 일찍 일어남은 삶을 여유롭게 한다. 내 마음이 편해야 몸도 편하다. 하루를 시작하며 괜찮다라고 말하자. 나를 힘들게 하는 생각은 내려놓자. 새벽의 고요가 내 마음을 씻어준다. 작은 기쁨이 큰 힘이 된다. 내 몸을 아끼는 건 삶을 사랑하는 것이다. 건강한 하루는 내 선택에서 시작된다. 좋은 습관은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 나를 먼저 챙겨야 남도 챙길 수 있다. 걱정보다 웃음을 선택하자. 오늘의 내가 내일의 건강을 만든다. 마음을 단순히 하면 삶이 편하다. 좋은 말은 몸에도 약이 된다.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미소 짓자. 오늘 하루를 선물처럼 받아들이자. 건강은 작은 실천에서 비롯된다. 걷고, 웃고, 감사하자. 좋은 하루는 간단하다. 내 몸은 내가 돌봐야 한다. 하루를 열며 가족을 떠올리자. 사랑하는 마음이 건강을 부른다. 오늘은 새롭게 시작되는 기회다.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한다. 좋은 습관이 나를 젊게 한다. 아침마다 나는 괜찮다라고 말하자. 마음을 비우면 기운이 들어온다. 햇살처럼 따뜻하게 하루를 열자. 건강은 멀리 있지 않다. 내가 나를 돌보는 게 효도다. 즐거운 생각이 병을 멀리한다. 오늘도 행복할 이유는 충분하다.